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What's up guys? 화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이크의 제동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라이더들이 어, 브렘보 아니면 브레이크가 밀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물론 뭐 브렘보는 워낙 유명하죠. 뭐 이백 퍼센트 과장해서 손가락 냄새만 맡아도 선다 뭐 이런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구라입니다, 구라. 그냥 그 정도로 잘 든다라는 과장된 표현일 뿐이죠. 어쨌건 네, 브렘보가 아니면은 브레이크가 밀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러면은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브레이크가 밀리면 더 꽉 잡으면 되잖아. 아니, 이거 밀리면 밀리는 대로 꽉 잡으면 되는 거지. 그거 밀린다고 왜 그걸 어, 그러고 있어. 아, 농담입니다, 농담. 사실 저도 무슨 뜻인지 대략은 알아요. 자, 브레이크는 바이크를 설 수 있게 하는 장치입니다. 일명 제동장치라고도 부르죠. 전문 용어로는 브레이키. 배기량이 낮은 바이크는 가볍고 느려서 뭐 드럼이나 뭐 작은 디스크 한 장 달린 요런 브레이크로도 충분히 멈출 수 있지만, 배기량이 올라가면 무겁고 빨라지기 때문에 유압식 뭐 브레이크에다 더블 디스크 뭐 요런 거가 달려 있어야 그나마 강력하게 멈출 수가 있게 돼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뭐 에이비에스, 코너링 에이비에스 뭐 이런 걸로 무장을 해서 사실 최신 바이크들은 사용자가 어느 정도 실수를 하더라도 안전하게 멈출 수 있도록 많은 부분을 컴퓨터가 도와줍니다. 자, 근데 바이크가 고가던 고가가 아니던 사실 제조사들이 바이크를 출시할 때는 분명히 어느 정도 스펙에 맞게 멈출 수 있는 설계로 브레이크를 달아서 아마 출시를 하게 될 겁니다. 뭐 순정 브레이크라고 해서 반드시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진짜 순정 브레이크가 그 정도로 안 좋으면 사실은 출시가 불가능하겠죠. 근데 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순정 브레이크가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뭐 더 좋은 브레이크들, 뭐 브렘보 대표적이죠. 그리고 뭐 디스크를 간다거나 패드를 간다거나 뭐 또는 뭐 호스를 메쉬 호스로 갈아서 뭐 제동장치의 성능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 걸까요? 당연히 튜닝을 하면서 성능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돈 쓰는 만큼 성능은 상승될 수밖에 없어요. 만일에 여러분들이 튜닝을 해서, 그래, 브렘보로 튜닝을 했다 칩시다. 칼 브레이크가 되면 정말 안전할까요?
어, 칼브레이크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잡는 즉시 바로바로 팍팍 멈춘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꽂힌다는 뜻이죠. 당연히 제동력이 좋다는 걸 의미합니다. 더 작은 힘으로 더 빨리 멈출 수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 브렘보는 진짜 한 손가락으로만 당겨도 어느 정도 뭐 풀브레이크가 가능해지는 정도 수준이고, 사실은 이거는 꼭 브렘보가 아니더라도 더블 디스크 알차 계열들이나 뭐 육백 알알 정도만 해도 손가락 하나로 거의 풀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강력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한마디로 순정 브레이크도 이게 불가능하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좀 편견일 수도 있어요. 물론 뭐 순 떨어지는 제품들도 있긴 있죠. 다만 순정 브레이크도 여러분이 사용하기에 따라 튜닝 브레이크만큼 강력한 제동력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왜 사람들이 브렘보가 아니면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말을 하느냐. 제가 볼 때는 여기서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악력, 두 번째는 임계점을 모른다는 점, 세 번째는 뭐 브레이크 릴리즈 테크닉을 모른다는 점, 그리고 네 번째는 종합적으로 제동장치를 운용하는 방식을 잘 모른다 라는 네 가지 요소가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아, 세 가지라 그랬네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 자, 그러면 그 네 가지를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의 악력입니다. 브레이크라는 것도 기계장치라서 당연히 가격에서 오는 부품의 안, 완성도와 성능의 차이가 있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손가락 힘이다. 악력이라고 하죠. 브레이크도 결국 물리적인 힘으로 작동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강하게 주면 강하게 작동하고 약하게 주면 약하게 작동한다. 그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어지간한 바이크들의 순정 브레이크는 강한 힘으로 주면 브레이크가 잠기게 됩니다. 요건 많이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 브레이크가 잠긴다는 건 되게 중요한 걸 의미합니다. 브레이크가 잠긴다는 거는 브레이크가 제동 성능의 정점을, 한마디로 임계점이죠. 이미 넘어갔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결국 충분한 제동력을 이미 그 바이크는 갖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비싼 브레이크가 좋다는 건 더 작은 힘으로 더 빨리 임계점을 넘어갈 수 있다. 즉, 더 빨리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제동 거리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브렘보 브레이크로 브레이크를 잡는데 약 오의 악력을 써서 제동거리가 오 미터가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것보다 더 후진 싸구려 브레이크로 오의 악력을 사용한다면 제동거리가 십 미터가 나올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저가형 브레이크로 제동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즉 브렘보만큼의 제동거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오의 악력을 쓰는 게 아니라 그의 두 배, 십의 악력을 써서 제동거리를 오 미터로 줄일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요런 현상 때문에 일반적인 브레이크를 사용하는 분들이 브렘보는 칼인데 아, 이거 너무 밀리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사실 밀린다는 표현이 힘이 많이 든다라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브레이크 성능은 악력으로 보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브레이크에 떨어지는 성능은 여러분의 악력으로 어느 정도 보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흔히 브레이크가 밀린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은 브레이크가 밀리기 싫으시면 브레이크를 더 꽉 잡으시면 됩니다. 간단한 예로 브레이크가 밀리기로 유명한 어드레스가 있어요. 백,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인데 어드레스를 탈 때 저는 앞브레이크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급하게 서는 경우에는 내 손가락을 전부 이용해서 브레이크를 꽉 잡습니다. 있는 힘껏. 이런 식으로 손가락 수를 늘려가면서 브레이크에 떨어지는 성능을 더 보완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표현의 차이일 수도 있고 브레이크가 진짜 밀리는 바이크들도 있어요. 뭐 정비 불량이거나 소모품이 다 된 브레이크들은 아무리 브레이크를 꽉 잡아도 디스크가 잠기질 않아요. 이건 진짜 밀리는 현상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브레이크가 잠긴다면 이미 그 브레이크는 충분히 좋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자신의 브레이크의 임계점을 모른다는 겁니다. 임계점, 즉 한계 또는 이제 가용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많은 라이더분들이 일상에서 브레이크가 잠길 정도로 잡을 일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임계점을 모르게 되면 브레이크 성능을 다 쓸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요. 바이크 리뷰 등을 보다 보면은 항상 나오는 얘기가 있죠. 브레이크가 밀린다, 막 요런 리뷰 흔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뭐 까는 건 아니지만 네, 개인적인 의견을 하나 드려보자면, 아니 에이비에스도 안 터졌는데 왜 밀린다고 얘기를 하는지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됩니다. 물론 뭐 에이비에스를 터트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에이비에스가 아직 안 터졌잖아. 에이비에스가 안 터졌는데 왜 밀린다고 얘기를 하시는지 좀 모르겠어요. 어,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밀리면은 꽉 잡으면 됩니다. 그래도 밀리면 에이비에스를 터트리시면 돼요. 에이비에스 터지기 직전까지가 어떻게 보면 성능의 딱 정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런 분들은 브레이크를 너무 살살 잡아서 브레이크 성능을 끌어내지 못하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 브레이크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 더 잡어! 난 더 힘을 낼 수 있어! 그래, 더 강하게! 걱정 마. 내가 잠기면 내가 에이비에스까지 터트려 줄 테니까 잡아! 자, 브레이크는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정작 라이더는 적당히 쓱 잡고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하는 의미가 힘이 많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신의 바이크의 브레이크 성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연습을 어느 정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공터에서 달리면서 브레이크를 잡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에이비에스가 달려있는 모델들은 어느 시점에서 에이비에스가 터지는지, 어느 정도 악력을 가했을 때, 어느 정도 풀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에이비에스가 터지는지를 그 타이밍을 스스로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 타이밍을 몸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바이크마다 에이비에스가 터지는 시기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앞뒤 브레이크 다 다릅니다. 어느 정도 연습을 해 두시면은 훗날 자신이 에이비에스를 터트리는 타이밍을 스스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걸 알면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만약 에이비에스가 없는 바이크인 경우에는 에이비에스가 터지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가 잠기면서 순간 슬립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이때 슬립이 나는 순간 여러분이 브레이크의 힘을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시 슬립이 없어집니다. 특히 앞브레이크에서 이게 중요하긴 한데, 다만 이 방법이 어느 정도 반사신경이랑 좀 운동신경이 좋은 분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라이딩 경력이 있거나 약간 자신이 있는 분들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연습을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는 게, 어, 자빠질 수 있어요. 연습을 하시다가. 그래서 웬만하면 연습하시더라도 처음에는 아주 저속에서 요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잘못하면 이 연습을 하다가 잭나이프가 될 수도 있어요. 에이비에스가 없는 바이크들에 한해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초보자들한테는 어, 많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좀 안전하게 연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운동장 모래바닥에서 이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실제 아스팔트하고는 다른 타이밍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 감이나 느낌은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피드백은 받을 수 있어요. 어떤 식으로 작동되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타이어가 미끄러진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연습은 모래 운동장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래바닥은 조금만 브레이크를 잡아도 금방 타이어가 미끄러지기 때문에 아주 저속에서도 연습을 하실 수 있고요. 어, 에이비에스가 있는 바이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연습할 수 있어요. 대신 에이비에스가 엄청 빨리 터질 겁니다. 그리고 에이비에스가 없는 모델들은 금방 슬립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도 저속에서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그래서 브레이크가 잠기는 순간 여러분이 브레이크를 푸는 연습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절대 일반 아스팔트 같은 데서 연습하지 마시고 모래바닥에서 연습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뭐 교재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다만 이게 실제 바로 적용할 수는 없어요. 어, 모래에서 연습한 그 느낌을 아스팔트 도로에서 당연히 모든 게 달라지죠. 하지만 그래도 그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 브레이크가 미끄러질 때 그 느낌, 요거를 연습하고, 그리고 미끄러지는 순간 브레이크를 푸는 연습은 모래바닥에서도 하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은, 그리고 아스팔트에서도 이걸 어느 정도 연습을 해 보신 분들은 연습을 하지 않은 라이더들보다 브레이크 성능을 훨씬 더 많이 활용할 수 있어요. 연습을 하지 않은 라이더분들이 브레이크의 성능을 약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활용을 못하고 있다면, 이러한 훈련을 마친 라이더들은 브레이크 성능을 거의 팔, 구십 퍼센트까지 더 끌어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연습 안 한 라이더들보다 두 배 가까이 제동 능력을 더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자기 브레이크 성능의 한계치를 알기 때문에 더 과감하고 자신있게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지점까지는 안전하다는 걸 본인이 이미 경험해 봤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앞뒤 다 연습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실은 많은 자동차 운전자들 역시 위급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를 끝까지 밟지 못하는 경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 브레이크는 백까지 쓸 수 있는데 정작 브레이크를 오십까지밖에 밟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마 많은 운전자분들이 자기 차가 에이비에스가 터지는 걸 경험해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에이비에스가 터지는 타이밍을 본인들도 모른다는 거예요. 브레이크의 가용 범위를 전혀 모르고 차를 운전하고 있다는 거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지만 차가 정말 없는 한적한 도로나 공터에서 한 번쯤 연습을 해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바이크랑 오토바이랑 제가 볼 땐 똑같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차를 바꾸거나 차가 생기면 항상 이 연습을 해봅니다. 그리고 차 같은 경우도 달리면서 사이드도 잡아서 사이드 브레이크에서 뒷바퀴가 미끄러지는 타이밍도 어, 측정을 항상 해두곤 합니다. 왜 연습하냐고요? 어, 비상시에 써먹으려고. 자, 세 번째는 브레이크 릴리즈 테크닉의 부족입니다. 브레이크 릴리즈라는 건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 이거 영어로 돼 있어서 그러지. 쉽게 말해서 브레이크의 효율이 가장 좋은 구간을 최대한 오래 끌어준다, 유지한다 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브레이크를 잡을 때도 빠르게 끝까지 꾹 강하게 잡고, 풀 때도 빠르게 부드럽게, 빠르고 부드럽게, 요게 전부예요. 한마디로 쉽게 표현하자면 브레이크를 꽉 잡았다가 풀어줄 때는 쓱 풀어주란 얘기예요. 대신 이 속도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야말로 손 튜닝의 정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비싼 바이크를 타더라도, 아무리 브렘보가 달려 있어도 손이 똥손이면 그 성능을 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똥손에게 브렘보를 쥐어주는 것보다 금손에게 싸구려 브레이크를 쥐어주는 게 제동거리가 더 짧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한다. 브레이크 릴리즈의 핵심은 잠기기 전까지의 효율을 극대화시킨다는 건데, 브레이크를 그냥 확 잡아버리면은 타이어가 잠겨서 미끄러지거나 잭나이프가 돼요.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딱 잡아버리면은 브렘보 할아버지가 와도 답이 없습니다. 브레이크 릴리즈는 평소에도 연습이 가능합니다. 말로 표현해보자면 초보자는 브레이크를 잡을 때 탁 잡고 확 풀어버립니다. 툭탁 툭탁 어, 이런 식으로 어, on off on off 정말 빠르게 딱딱딱딱. 어, 요게 초보자들의 최하수, 먹이사슬의 거의 바닥에 있는 분들이 하는 브레이크 방식이고요. 어느 정도 이제 고수급 브레이크 릴리즈 연습이 되는 분들은 브레이크를 잡을 때 꾹 잡았다 쓱 하고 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참고로 요거는 앞뒤 다 동일합니다. 브레이크 릴리즈를 쓰냐 안 쓰냐에 따라서 제동거리가 비약적으로 상승한다는 거를 꼭 아셔야 돼요. 브레이크 릴리즈라는 거의 핵심이 물론 손가락으로 브레이크를 꾹 잡고 쓱 풀어주는 어, 요 행동이 핵심이긴 하지만 이 행동이 만들어내는 물리적인 효과를 아셔야 되는데, 브레이크를 오랫동안 쓱 유지하면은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 설명드렸을 거예요. 타이어가 땅에 눌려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눌려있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거는 뭐다? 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제동 능력이 좋아진다. 브레이크를 뚝딱뚝딱 잡는 분들은 땅에 타이어의 접지 면적이 한순간만 늘어났다가 한순간에 다시 딱 좁아져요. 하지만 브레이크 릴리즈를 사용하면은 눌려있는 시간을 최대한 오래 만들어 둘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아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능력은 브렘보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손가락 튜닝을 하셔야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네 번째로는 combination skill의 부족입니다.
이 부분은 따로 용어가 없어서 제가 그냥 대충 콤비네이션이라고 했는데 대단한 건 아니고 제동력을 만들어내는 무기들을 얼마나 많이 사용할 수 있는가 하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이크의 제동이 가능한 요소, 앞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엔진 브레이크, 에어브레이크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근데 웬 에어브레이크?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고속에서는 상체를 일으키면은 실제로 바로 에어브레이크 걸려서 바람 저항을 이용해서 제동이 가능해집니다. 저속에서는 사실 의미가 없다. 이처럼 네 가지 요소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라이더는, 아 이걸 한번 전쟁에 나가는 용사로 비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 한 자루만 들고 전쟁에 나가는 용사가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용사는 칼, 창, 활, 대거 이렇게 네 가지 무기를 사용할 줄 알고 전쟁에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네 가지 무기를 잘 활용할 줄 아는 용사가 훨씬 더 전투력이 강해지겠죠. 무기가 많을수록 전투력이 강해지는 거죠. 이거는 바꿔서 생각하면 무기가 많을수록 더 제동력이 우수해지는 겁니다. 솔직히 어지간히 고속이 아니면 에어브레이크는 어, 의미가 없으니까요. 어, 요거는 약간 어, 열외로 치고요. 근데 고속에서 땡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막 이백 킬로미터 이상 땡기다가 상체 함부로 드지 마세요. 핸들 꽉 잡고 힘 주고 드셔야 됩니다. 진짜 사람 날아갑니다. 자, 일상에서는 앞뒤 엔진 브레이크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아마도 많은 라이더들이 제동할 때 앞브레이크만 사용하라는 요 쌍팔년도 가르침, 이거 누가 유행시킨 건지 모르겠는데 요거 때문에 진짜 그 말만 곧이곧대로 믿고 앞브레이크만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을 때마다 클러치를 잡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자, 브레이크를 잡을 때 클러치를 잡는 순간 엔진 브레이크가 사라집니다. 이 엔진 브레이크라는 엄청 좋은 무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버리고 오로지 브레이크 디스크에만 부담을 줘서 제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제동거리도 길어지고 브레이크 수명도 짧아집니다. 물론 이게 일상에서 살살 타는 경우에는 엔진 브레이크와 동시에 잡을 필요가 없지만 평상시에 연습을 해두면 쓸지 말지 본인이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쓸 수 있는데 안 쓰는 거랑 쓸 줄 몰라서 못 쓰는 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브레이크를 잡을 때 클러치를 잡는지. 그 이유는 바로 속도가 줄어들면은 바이크의 엔진이 꺼지기 때문에 엔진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잡을 때 미리 클러치를 잡아서 동력을 끊는 거예요. 또는 미리 중립으로 만들어 놓고 브레이크를 잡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것도 사실 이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스스로 traction을 날려버리는 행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요 traction에 관해서는 나중에 한번 따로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클러치를 잡는 거는 저도 알고 있지만 브레이크를 잡는 순간 미리 클러치를 잡아서 동력을 다 끊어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바이크가 어느 정도 속도가 줄어들어서 엔진이 꺼질 것 같은 그 타이밍에 좀 늦게 클러치를 잡아서 동력을 끊으셔도 시동은 꺼지지 않습니다. 어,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달리면서 브레이크를 잡을 때 앞뒤 브레이크를 같이 잡아주시고 시동이 꺼질 만큼 속도가 줄어들기 전까지는 클러치를 잡지 않습니다. 물론 이걸 하기 위해서 자신의 바이크가 어느 정도의 시동이 꺼지는지를 미리 알고 있으셔야 돼요. 요것도 따로 연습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냥 제자리에서 클러치를 서서히 놓으면서 어느 시점에서 엔진이 푸르륵 하고 꺼지는지 요 위치와 타이밍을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다만 이런 방식은 저속에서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 왜냐면은 저속에서는 알피엠이 워낙 낮기 때문에 쉽사리 시동이 꺼져서 아예 그냥 처음부터 동력을 끊고 브레이크 조작을 하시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저속에서는 그냥 가벼운 브레이크 조작만으로도 충분히 바이크가 제동이 되기 때문에 어, 뭐 굳이 엔진 브레이크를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취향에 따라서 저속에서도 엔진 브레이크로 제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요. 뭐 요거는 취존. 자, 결론을 얘기 드리겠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브레이크를 튜닝하기 전에 연습을 통해서 먼저 자신의 브레이크의 가용 범위를 파악을 해라. 그리고 그걸 활용해라. 브렘보가 칼브레이크라고 안전할 거라는 믿음은 버려라. 어차피 칼브레이크는 똥손이 사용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도 있다. 잭나이프나 슬립이 날 수 있다. 브레이크만 믿지 말고 내 손이 똥손이라면 믿을 수 있는 내 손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해라. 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앞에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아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되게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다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바이크를 오래 타다 보면은 조금씩 지식이 늘고 아마 몸으로 터득하는 부분도 상당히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거만큼은 꼭 연습을 해두시길 바라는 거예요. 딴 거 다 필요 없고, 네, 어려운 테크닉 이런 거 다 몰라 하지 마시고요. 그냥 요거 하나만 연습하십시오. 그냥 운동장 가지 말고 그냥 아스팔트로 된 공터에 가셔서 미끄럽지 않은 바닥에 가셔서 브레이크를 내가 잡는 연습만 그냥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냥 브레이크만 잡지 마시고 어떤 식으로 하셔야 되냐면, 제가 정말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브레이크를 잡는데 그냥 잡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있는 힘껏 최대한 끝까지 손의 힘을 이용해서 끝까지 꽉 잡도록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보세요. 빨리 하지 마시고요. 빨리 하면은 슬립 나거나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저속에서 하셔도 좋고요. 속도는 서서히 올리세요. 그냥 무난한 속도로 편안하게. 왜냐면 갑자기 쓰면은 순간 또 이제 traction이 날아가면서 잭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서서히 멈추시되 대신에 끝까지 잡아보세요. 한번 브레이크를. 내가 평소에 한 중간 정도까지만 잡아서 쓰는 습관이 있다라면은 앞브레이크랑 뒷브레이크를 모두 끝까지 잡아보세요. 있는 힘껏 세게 더 이상 안 들어갈 때까지 잡아보라는 겁니다. 요 연습을 반드시 해보시고요. 요건 아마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요 연습을 어느 정도 해보셨으면은 이제 더 빨리 해보세요. 이거를 조금씩 더 빨리 꾹 잡는 식으로 연습을 해보셔서 본인이 뭐 정한 속도와 거리에서 내가 이 브레이크를 조금 더 빨리 잡음으로써 얼마나 제동거리가 더 줄어들 수 있는지 요거를 연습해서 서서히 제동거리를 줄여 나가 보세요. 요 훈련만 해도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더 많은 브레이크의 능력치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처음에는 가다가 서서히 꾹 잡으면서 멈추는 겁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제동거리가 길어질 거예요. 요거를 조금씩만 더 빠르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점점 점점 제동거리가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브레이크가 이렇게까지 깊이 밟히는구나. 그리고 이렇게까지 앞브레이크가 끝까지 쥐어지는구나 라는 그 느낌을 꼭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아마 위급한 순간에 훨씬 더 효율적으로 브레이크를 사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